본가에서 영상 찍으려니까 좀 부끄럽긴 한데 이번 영상은 큐 앤 에이인데 그 질문을 인스타랑 유튜브로 둘 다 받다 보니까 질문이 되게 많아졌어요. 아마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편하게 누워서 오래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인스타그램으로 받은 질문 먼저 확인을 할 거고요. 큐 앤 에이 하면서 먹을 마라탕도 사서 집에 왔습니다. 따로 대본을 준비한 게 아니라서 잘 할 수 있을까 싶네요. 아, 영상 좀 찍을게요, 아빠. 그렇게 여기 마라탕도 있고 큐 앤 에이를 시작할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질문이 좀 많거든요. 일단 마라탕을 좀 꺼내볼게요. 상당히 친절해. 잘 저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재료랑 국물이랑 따로 있구나. 이렇게 서비스로 반달도 넣어주셨네요. 마라탕 이런 거 직접 해본 적이 없는데 포장이 신기하게 되어 있네. 그 체인점에서 사왔는데 되게 맛있게 생겼네요. 천천히 먹으면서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썸녀 있어요? 썸녀가 있으면 좋겠는데 좀 연애에 관련된 질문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맨날 영상마다 연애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니까 연애를 안 하는 건 아니고 확실히 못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사실 따로 연락하는 사람도 없고 다리가 아프니까 데이트도 못할 거고 결론은 썸녀도 없고 연락하는 사람도 따로 없습니다. 왜 민초를 싫어하시나요? 사실 민초가 일단은 파란색이 좀 식욕을 떨어뜨린다잖아요. 그것도 있고 그냥 치약 맛나. 진짜 맛이 없는 것 같아요. 민초 사랑해. 다리 다치고 가장 불편한 점. 지금은 나름 걸을 수 있어서 목발 짚고 뭐 송오리 돌아다니고 했는데 처음 다쳤을 때 제일 불편했던 거는 일단 씻지 못하는 거랑 똥 쌀 때 다리가 안 펴지니까 한쪽 다리를 이렇게 바깥에 펴놓고 되게 애매한 자세로 똥을 쌌습니다. 뭐 다리가 긴 탓이 아닐까 싶네요. 오, 질문이 읽는데 마라탕 향기가 막. 마라탕 포장했는데 숟가락 안 넣어준 건 유죄 아니야? 코로나 스토리 뭐예요? 장난이에요? 제가 입원을 해야 돼서 한 이 주 전쯤에 코로나 검사를 받았어요. 코로나 음성 나왔다고 스토리 올렸는데 음성이 확진인 줄 알고 있더라고 다들. 이해를 할 수 없다. 양성이 확진이고 음성은 이제 안 걸린 거. 형 유튜브 처음에 뭐로 시작했어요? 뭐로 시작했냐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촬영 장비는 그냥 핸드폰 하나였고요. 컨텐츠 같은 것도 없었어요. 제가 처음으로 올린 영상이 뭐냐면 딱 이 자리였어. 이 자리에서 필리핀 바나나 먹는 영상인데 내용은 한 십오 초? 뭐냐면은 그냥 바나나 하나 꺼내서 껍질째 씹어 먹었어. 난 그 영상이 되게 재밌었거든. 그게 제 유튜브 첫 영상이었고 아마 원본은 없을 거예요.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거야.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모를 거야. 그 다음 영상은 토마토 주스 먹는 영상이었는데 토마토 주스를 하나 꺼내서 귀로 던지고 생토마토 이렇게 짜서 먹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처음에는 그런 영상을 올렸었어요. <laughs> 좀 충격적이지? 저 어때요? 프사도 마음에 들고 말투도 마음에 들고 됐어요. 저 남친 있어요. 키 크신 비결은 뭡니까? 사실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뭐 라면 즐겨 먹고 방학 때도 맨날 새벽 세네 시에 잤는데 뭐 성장 호르몬 다 거짓말 같아. 몸에 안 좋다는 건 다 하고 살아왔는데 엄마 아빠가 키가 크면은 어쩔 수 없이 키가 크게 됩니다. 아버지도 저랑 키 비슷하시고 어머니도 백칠십쯤 되시고 형도 나랑 키 비슷하고 외가 쪽 가보면은 사촌 형들이랑 삼촌들도 다 백팔십 넘으십니다. 우월한 유전자랄까? 요즘 제일 많이 드는 생각은 연애하고 싶다 랑 다리 빨리 나고 싶다.
난 건두부가 이렇게 맛있더라. 대학교 졸업한 후에 어떤 일 하실 생각이세요? 저도 최근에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아무래도 유튜브는 취미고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이제 정해야 되는 시간이 왔잖아요. 스무 살이면 정할 때 됐지. 아무래도 전공을 살려서 영상 쪽에서 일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러기엔 내가 너무 대학 생활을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어서 아직도 고민 많이 하고 있고 때가 되면 다 정해지겠죠. 이상형이요. 이 질문이 제일 많았어 진짜. <laughs> 내 이상형 왜 이렇게 궁금해하는 거야 다들. 질문의 한 이 할은 이상형이었던 것 같은데 다시 이런 질문 안 나오도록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나이, 연하, 동갑, 연상 되게 상관없다고 생각하고요. 키도 상관이 없었는데 사실 최근 들어서 키 작은 여자가 되게 좋아요. 김희준 소신 발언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가장 중요한 성격은 한마디로 비글미. 되게 말 많고 앉는 거 좋아하고 막 뭐라 해야 돼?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활동적이고 그런 사람 되게 좋아합니다. 술 취했을 때 주사는 뭐죠? 술을 애초에 막 주사 부릴 정도로 잘 안 취해요. 상당한 주상 중에 한 명이라서 진짜 엄청 과하게 먹는다 싶은 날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하거나 뭐 좀 슬픈 일이 있을 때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취하면은 되게 잘 울어요. 옆에 있는 사람 끌어안고 울고 되게 피곤한 주사 중에 하나죠. 오지미는 안고서 막 펑펑 운 적도 있고 한수용 다리 부여잡고 운 적도 있고 그럽니다. 유튜브 시작하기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은 당연히 수익 들어왔을 때지 라고 하면은 너무 속이 보이지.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은 아무래도 그 소통할 때. 최근에 가장 좋았던 거는 다리 다쳐서 진짜 방 안에만 있고 막 이틀 동안 잠만 자고 그랬는데 유튜브나 뭐 인스타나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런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. 댓글 보면서 눈물을 엄청 흘렸으면 좋았을 텐데 사나이는 눈물을 흘리지 않지. 김희준이 눈물 흘릴 때는 딱 엽떡 매운맛 먹을 때 이외에는 없다. 상당히 감사했습니다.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고등학교 때 인기 짱짱짱 많았어요? 저는 일단 엄청 평범한 학생 중에 한 명이었고 연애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었고 일단 막 꾸미고 다니질 않았으니까 막 옷도 대충 허름한 거 형 거 막 옷 입고 다니고 머리도 정리 안 했었고 안경 쓰고 다녔고 본인들 반에 있는 평범한 남학생 중에 한 명이었어요. 지금도 물론 평범해. 내가 특별한 건 없잖아. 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건 다 너희들이지. 알바하다가 어떤 여후배한테 사탕 같은 것도 받아보긴 했고 급식실에 줄 서다가 두 살 어린 여자애가 이름 물어봐서 잠깐 패매했던 적도 있긴 하고 연락이 다른 사람보다 많이 오긴 했어요. 왜냐면 난 고등학교 때도 유튜브 하는 남자애 정도로 애들이 알고 있었으니까. 오빠 고등학교 때 공부 잘했어요? 계원예대 어떻게 들어갔어요? 이상형 다음으로 많았던 게 대학교 관련 질문. 요즘 원서 쓰는 시즌이라서 그런지 어, 배경은 좀 부끄럽고 제 대학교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. 고일인데 계원예대 가고 싶어요. 면접 어땠어요? 공부 더럽게 안 했으면서 어떻게 들어왔어요? 내신 같은 것도 관련해서 질문이 엄청 많았는데 다 좀 포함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때 내신은 오 등급, 육 등급 좀 됐어요. 공부 안 하고 더럽게 놀기만 했죠. 계원예대에는 전형이 수능 전형이 있고 뭐 실기 전형이 있고 포트폴리오 전형, 면접 전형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면접 전형으로 들어갔습니다. 학생부를 안 봐요. 수능도 안 보고 그냥 면접을 보러 가서 그걸 잘 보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경쟁률도 되게 높긴 한데 뭐 수학계획서, 자기계획서 쓰는 것도 좀 힘들었고 면접 썰을 좀 풀자고 하면은 밖에 밝아질 거라서 계원예대 면접 어때요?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가면 뭐 감각 테스트 이런 걸 해요. 진짜 어려운 질문을 막 해. 원으로 직선을 어떻게 그리겠습니까? 막 이런 거라든가 진짜 막 참신한 것들 있잖아. 본인이 해봤던 가장 큰 일탈은?
이라든가 본인만의 비밀 장소가 있나요? 라든가. 제 친구들은 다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 저는 나름 좀 평범한 질문을 받았어요. 뭐 본인의 장점 세 가지를 얘기해라. 질문을 한 다섯 개 여섯 개 받았는데 기억이 또 안 나네. 계원예대 영상과가 수능 한 삼 등급? 내신도 한 이, 삼 등급 정도 되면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덜컥 붙었어. 계원예대 화이팅! 난쟁이 성현 화이팅! 언에듀케이티드 화이팅! 두 분 같은 과입니다, 저랑. 고등학생 때 안 해서 후회하는 게 무엇인가요? 공부 안 해서 후회하기도 하긴 하는데 사실 돌아가도 어차피 공부를 안 할 게 뻔하니까 후회한다고 하긴 좀 애매하고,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내가 되게 애매하게 놀러 다녔거든. 공부도 애매하게 조금 했고 엄청 막 놀러 다닌 것도 아니고, 만약에 돌아가면은 그냥 맨날 놀러 다닐 것 같아. <laughs> 맨날 학교 끝나고 뭐 서울 가서 애들이랑 놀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. 고등학교 때 진짜 좋았지. 수영아 보고 있냐? 그래도 뭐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 보낸 것 같아요, 저는. 중고등학생분들 다시 돌아오는 시간 아니니까 공부를 하든 놀러 다니든 후회 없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졸업하고 나니까 학창시절이 엄청 소중하더라고. 희준 씨는 육 년 뒤에 뭐하고 있을 것 같아요? 어, 살아만 있으면 다행이지 않을까 싶다. 어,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유튜브를 좀 간간히 하면서 본업 찾아서 뭐 열심히 일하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스물세 살쯤 로또 당첨돼서 아르헨티나 금발 미녀와 함께 요트에서 빵댕이 흔들고 있을지도 모르겠고. 계원예대 이십일 학번 되면 저랑 학식 한 번쯤 같이 해줄 수 있나요? 학식이 별로 맛이 없대요. 반년 동안 대학교 다니면서 학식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농담 아니고 계원예대 후배로 들어오면 당연히 뭐 학식도 먹어주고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하지. 구독자님 화이팅! 학교생활 재밌나요? 다 비대면 수업을 했는데 이제 일 학기 때 코로나가 엄청 약해졌을 때 잠깐 이 개월 정도는 대면 수업을 했거든요. 그때는 진짜 재밌었어요. 다 근처 사는 친구들이니까 가서 수업 받고 나와서 밥 먹고 같이 과제하고 모여 다니는 게 되게 재밌었어. 지금은 못하지. 인생의 최종적인 목표는? 되게 심오해지는 질문이라고 할까? 생각이 많아지는데 일단은 후회를 남기지 않는 거. 딱 죽기 직전에 딱 누워서 삐삐삐 하면서 아, 그때 그 초코파이를 먹었어야 했는데, 내가 이런 사소한 후회 하나도 안 남기고서 청렴결백하고 깔끔하게 아 진짜 좋은 인생 잘 살았다, 재밌게 놀다 간다 이러고 딱 죽고 싶어요. 너무 최종적인 목표인가? 살아가면서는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적당하게 많은 거 경험하면서 살고 싶습니다. 똥 싸고 휴지 얼마 써요? 안 닦습니다. 야 어디야? 집. 좋아하는 유튜버 삼 분. 삼 분 카레야? 되게 많은데 굳이 굳이 추리자면은 디컨터, 난쟁이 성현, 최영철 이 세 분은 진짜 영상 다 챙겨보는 것도 챙겨보는 건데 영상 관해서 천재 같아. 약간 노력해도 쫓아갈 수 없다? 약간 이런 느낌? 희준님 유튜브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구십구 퍼센트의 김희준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여러분 사랑 덕분이 아닐까 싶네요. 농담이고 평소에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프로 농구도 관중이 없으면은 그냥 공놀이일 뿐인 것처럼 봐주는 분들이 없으면 그냥 혼자 집에서 허공에다가 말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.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빨리 팬미팅이나 열고 싶습니다. 보바. 보바가 뭐야? 나비 보바 따오 뭐 이런 거야? 질문 너무 많이 남았어 아직도. 끝까지 봐주길 바래요. 편집할 때 되게 힘들 것 같거든.
오늘 다리 참 이뻐요. 너도 이뻐. 자존감을 가져. 한수용, 우상범 사랑하는 사람 선택. 둘 중 아무도 사랑하지 않고요. 둘 다 되게 좋은 친구지. 진심으로 잘 만났다고 생각해요. 굳이 선택하자면 한수용. 이제 우상범이 캡처해가지고 카톡으로 너 일억이냐? 이러면서 기록이다. 김희준 씨는 무엇을 먹고 키가 이 미터가 되었는가? 아, 내가 맨날 이 미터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 진짜 이 미터인 줄 알아. 키랑 몸무게 질문은 되게 많았는데 키는 백팔십이, 몸무게는 최근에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안 먹고 하니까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졌습니다. 일본어 할 수 있어요? はい. 전 여친이랑 제일 오래 간 날. 영상에서나 인스타에서나 전 여친들 관해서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이건 아무래도 엄청 사적인 거고 걔네들한테 피해갈 수 있으니까 가장 오래 간 날은 한 반년 정도 됩니다. 드디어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 질문으로 넘어왔습니다. 유튜버로서 해보고 싶은 거 있나요? 더 이상 구독자 욕심도 없고 엄청 스케일 큰 콘텐츠를 해보고 싶은 것도 아닌데 나중 되면 되게 하고 싶어지겠지만 지금 당장 목표는 실버 버튼 받아보기. 서른 살 되기 전까지만 받으면 좋겠습니다. 되돌아가고 싶은 일이 있나요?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 십자인대 끊어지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그것 때문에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. 수술비도 사백만 원 썼고. 그리고 또 돌아가고 싶은 일? 비트코인 떡상하기 전으로 돌아간다거나 전 여친들이랑 연애할 때로? 아, 약간 그렇잖아요. 연애할 때는 되게 잘해주는 것 같은데 막상 지나가고 생각하면은 아닌 것 같다 싶은 거. 희준님이 느꼈을 때 고등학생과 대학생의 차이는 뭔가요? 술. 대학생 되니까 맨날 술 마셨어. <laughs> 과제하다가 술, 누워있다가 술, 자기 전에 술, 자고 일어나서 술. 간이 좀 썩었어. <laughs> 내가 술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고. 첫사랑 썰 풀어주세요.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지. 연애 관련 질문이 너무 많았어. 찌찌색 뭐예요? <laughs> 보라색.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? 십자인대 끊어진 거. 난 이것 때문에 되게 외적으로 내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지금이야 뭐 많이 나왔지만 당시엔 꽤 힘들었지. 여자친구로 밑에 위에 몇 살까지 가능하신가요? 내가 스무 살이니까 아래로 너무 내려가면은 범죄란 말이지. 사실 난 고등학생이랑 성인이랑 연애하는 거에 대해서 선입견이 없어요. 근데 남들이 안 좋게 보잖아. 남들 시선 신경 써봤자 좋을 거 없다지만은 대한민국이 아무래도 남한테 간섭을 좀 잘하거든. 고등학생 이 학년까지는 될 것 같고요. 열여덟 살? 위로는 스물일곱 살? 혈액형 뭐예요? 삼각형. 이사 가실 계획이 있으세요? 네, 마침 딱 알맞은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포천 송우리에서 약 이십 년 동안 살아왔는데 조만간 이사를 갈 것 같아요. 뭐 연말이라든가 아마 경기도 하남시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남 사는 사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혹시 삶이 지치거나 힘드셨던 일이 있었나요? 있으셨다면 어떻게 이겨냈는지 궁금해요. 나름 순탄하게 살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뭐 되게 고민도 많았고 안 좋은 일도 많았는데 엄청 막 힘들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뭐 남들에 비해서 굳이 얘기하자면은 십자인대지. 너무 내 자체가 무기력해졌어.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한 칠십이 시간 누워서 잠만 자고 일어나고 똥오줌도 안 싸고 잠만 잤는데 괜찮아지던데요? <laughs> 진짜 정신 차릴 수 있는 정도까지의 주량은? 맥주를 마시면 금방 취하는데 소주만 마시면 잘 안 취해서 두 병까지는 진짜 맨정신. 외줄타기 가능. 세 병 되면은 많이 어지럽지. 대학 졸업 후 하고 싶은 일. 로또 당첨. 형 꼬맷? 너무 노골적이고 개인적인 질문이 사십 센티미터. 형 팬티 무슨 색이야? 내 구독자들은 좀 이상한 것 같아. 왜 물어보는 거야 이런 걸. 이런 색깔이니까 잘 봐주세요. 모르는 게 상책, 모르는 게 산책, 모르는 게 산책시키겠습니다. <laughs> 좀 식었다.
우상범님 어깨 넓이 몇 센치예요? 이런 건 본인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지. 어.
어, 왜 자기야?
어깨 넓이가 어떻게 돼?
어깨 넓이가 어떻게 되냐고?
어.
오 미터.
너무 거짓말인데? 오 미터 좀 징그럽겠다. 피자 기프트콘 같은 거 보내고 싶으면 어떻게 보내요? 아휴, 뭐 이런 거 안 보내셔도 되긴 하는데 뭐 굳이 보내셔야겠으면 아 너무 속물인데나? <laughs> 인스타그램 아이디 에이치이이 제이유엔 공사이삼. 연애 횟수 궁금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섯 번? 여섯 번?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연애를 해봤습니다. 알바 뭐뭐 해보셨나요? 계곡에서도 아르바이트를 해봤었고 치킨집에서도 해봤었고 고깃집에서도 해봤었고 다 그럭저럭 할만했어요. 고깃집이 좀 힘들긴 했지만 아르바이트는 누구나 한 번씩 꼭 경험해볼 만합니다. 좀 돈 쓰는 습관 같은 것도 좀 기르고 좋은 경험인 것 같아 진짜로. 하루 동안 bulk up하기, 하루 동안 물 bulk up bulk up 마시기. <laughs> 재미없어. 친형은 몇 살인가요? 이것도 잘 모르겠으니까 전화를 해볼게요.
응, 응,
어, 형 몇 살이야?
스물넷.
알았어. 이렇게 정이 없다 형제 사이에. 기원예대 정말 가고 싶은데 따로 학원 없이 독학으로 가셨나요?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애초에 제가 붙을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안 해서 다른 애들 다 교복을 입고 왔더라고요. 면접 볼 때. 저는 그냥 후드티랑 청바지랑 목걸이랑 팔찌랑 다 하고 갔었고 갈 때 원서 접수 종이도 안 가져와서 면접 들어가기 전에 관계자 아저씨가 뽑아주셨거든요. 아무래도 그 자기소개서 유튜브 얘기를 좀 많이 썼는데 그게 좀 좋게 작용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면접 볼 때는 자기 얘기하는 거 끝나고 같이 면접 보러 들어온 사람들 이야기할 때 잘 경청하는 사람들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잘 듣고 리액션도 잘 해주고. 여행 갔던 거 중에 어디 여행이 가장 재밌었나요? 가장 재밌었던 거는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부산 갔을 때. 그때 영상들 제가 되게 아끼거든요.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띄워놓겠습니다. 진짜 재밌게 잘 놀다 왔어요. 비바 스튜디오 맨투맨 후드 사이즈가 몇인가요? 비바도 그렇고 다른 옷들 대부분 엑스라지 입습니다. 가장 재밌었던 뜻깊었던 교양 수업은? 뭐지? 교양 교수님이 댓글 다셨나? 나이밀리 디자인 전영대 교수님. 곧 스무 살이 될 아홉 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. 본인 장래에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되게 즐기고 잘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고 싶은 일 하고 가고 싶은 데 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술은 좀 많이 마시지 마세요. 갓 스무 살 성인으로서 곧 성인이 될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. 아까랑 똑같은 거잖아. 똥 참기 대 쉬 참기. 왜 참아? 어디 가야 오빠 같은 남자친구가 생기죠? 포천시 송월이나 의왕시 내손동인데 나 같은 남자친구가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나 연애할 때 어떤지 너네도 잘 모르잖아. 나도 잘 모르겠다. 권호율 씨한테 반했다고 전해주세요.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권호율 씨, 반했습니다.
왜요? 네?
반했다고요.
왜요?
반했다고요.
씨발, 뭐가 반했어요?
오십 살이 되면 가장 하고 싶은 것은? 내가 오십 살 되면은 딱 우리 부모님쯤 나이인데 딱 우리 부모님쯤 나이인데 내가 오십 살이 되면은 아마 막내 아들 핸드폰을 새 걸로 바꿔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, 저는.
파주는 신도시입니다, 형. 상범이랑 이제 서로 파주 촌이다, 포천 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들끼리야 농담이지만은 파주나 포천 사시는 분들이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. 기분 나빴으면 미안하고 파주는 신도시가 맞다, 형빈아. 희준님 파리에 거주 중인 귀여운 스마일 친구는 잘 지내고 있나요? 얘는 귀여운 스마일 친구가 아니라 미소, 김미소. 이름도 다 있습니다. 한창 사춘기라서 말도 잘 안 듣고. 이름의 뜻이 뭐예요? 빛날 희 깊을 준. 빛게 김난다. 아니 뭐야, 빛게 김난다가 뭐야. <laughs> 깊게 빛난다, 뭐 이런 뜻입니다. 형, 저 형아 구독자인데 경원아 사랑한다라고 말해주세요. 경원아, 나에게 한수용이란?
여보세요?
나에게 한수용이란 귀여운 친구지.
어, 나 지금 엄마랑 있어. 끊어야 돼.
못된 친구지. 큐앤에이 하고 있는데 나에게 한수용이란? 이라고 있더라고.
좀 더 이렇게 띄워주면 안 돼?
가장 마음 잘 맞고 뭐 힘들 때 의지할 수 있고 어.
오글거리네.
<laughs> 한수용이란? 한수용 파키스탄. 다리 다 나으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있어요? 제가 산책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산책 못 하고 있으니까 산책도 하고 싶고 서울도 좀 놀러 다니고 싶고 런닝도 좀 하고 싶습니다. 영상 찍기 시작한 지 오십 분이 넘어들고 있습니다. 지금 허리가 아파요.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없지. 고백 몇 번 받아보셨나요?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나 내가? 연애하기 전에 썸 타다가 이제 연애로 넘어갈 때는 다 제가 고백을 하는 편이거든요. 전화나 카톡으로는 좀 그렇고 대부분 만나서 고백 받아본 적이 있나? 생각해보니까 있긴 한 것 같아요. 한 번? 본인도 본인이 잘생긴 걸 아는지 궁금하네. 그 부산 영상 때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저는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본 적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은 이제 영상 찍을 땐 나름 꾸미고 나오는 거고 평소에 진짜 거지같이 다니거든요. 거울 속 내 모습을 봤을 때 잘생겼다는 소리 듣는 것도 의아하고 싶은데 잘생겼다고 생각해본 적 없지만은 귀엽게 생겼다고는 생각 종종 해봤습니다. 대학 졸업한 후 계획이 있으신가요? 전재산 주식 몰빵 후 주식 부자. 영상 언제 끝나요? 어, 슬슬 끝날 것 같아요. 아마. 푸틴이 열다섯 살이면 뭔지 알아요? 어? 뭐지? 어? 되게 궁금한데? 뭘까? 피푸틴. 이거 처음 봤을 때 진짜 많이 웃었어. 학창시절에 인기 많았었죠? 만약에 여친 있었으면 진도 어디까지 나갔어요? 진도 어디까지 나가냐는 질문은 너무 개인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. 삼십팔 페이지까지 나갔습니다. 진도라고 얘기할 게 있나? 말 그대로 너무 사적인 거니까 패스하겠습니다. 상상에 맡길게요. 희준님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무엇인가요? 일단 살면서 남한테 피해 안 줘야겠다, 아, 그런 생각하면서 살고 있고요. 많은 경험을 좀 하고 싶어요. 뭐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데 가보고 많은 거 먹어보고 많은 거 써보고 그냥 많은 경험. 어차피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많이 즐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중삼인 학생입니다. 저는 공부를 못해요. 희준님은 공부를 잘하는 편인가요? 중학생 때 공부 잘했지. 내신도 한 백칠십, 백팔십 됐었고 공부라는 것 자체는 엄청 열심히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생각 없이 막 놀면 안 되고 하고 싶은 일 찾은 다음에 그것만 엄청 열심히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나도 약간 후회하는 게 뭘 하고 싶은지 확실히 모르잖아 내가. 공부를 열심히 해뒀으면은 자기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선택이 좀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엄청 하고 싶은 일이 생겼는데 뭐 성적 때문에 대학과를 못 갈 수 있는 거고 공부는 열심히 해두면 좋지. 그렇게 이제 질문이 다 끝났는데요. 백 개쯤 되려나?
근데 이게 질문이 또 오늘 아침에 캡처를 해둔 거라서 분명히 더 많이 달렸을 거란 말이에요. 달린 거 있으면 지금 즉석으로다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엠비티아이. 엠비티아이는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엄청 옛날에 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이에스티피 나왔습니다. 뭐 한 반년 됐나 한지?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하면. 영상 편집은 뭘로 하세요? 알려주세요. 프리미어 프로 쓰고 있습니다. 어도비. 구독자로 삼행시 해주세요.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. 처음에는 약간 그렇게 장난식으로 시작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일기 쓰듯이 했어요. 제 일상을 기록하는 느낌으로다가 제 일상 자체를 찍고 편집하는 것도 재밌었는데 나중에 보면 되게 추억이고 또 값지더라고 그게. 그래서 보면 막 일상 브이로그가 되게 많을 거예요, 제 채널에. 아마 이 정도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. 질문 되게 많았는데 하나하나 싹 다 읽어봤습니다. 질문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앉아있는 건 힘들었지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 저에 대해 많은 분들이 알 수 있을 거고 당분간 이 년, 삼 년은 큐앤에이를 안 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나 이제 진짜 연애할 거니까 뭐 조만간 여자친구 생겼다고 영상 올라와도 많이 놀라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난 이제 진짜로 연애할 거야. 그리고 한 일 년 전에도 제가 큐앤에이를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지금 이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마이크로.
복근 보여주세요. 또 복근 하면은 김희준 아니겠습니까?
일 년이 훨씬 지났는데 이때도 이거 똑같이 나와있네. 일 년 전 큐앤에이 영상 링크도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다 보고 내려와서 일 년 전 것도 보면은 나름 비교하는 맛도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너무 힘들다. 아이고. 다리가 아파서 멀리는 마중 못 나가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.